사랑하는 부모님, 이번 설에도 찾아뵐 수 없지만 이 아들은 대한민국 바다를 지키고 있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대한민국 파이팅! 해양경찰 파이팅!
저희 동해 해양경찰 특공대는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순찰 갔다 왔는데 뭐 하는 거예요? 아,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화이팅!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도에도 부산 앞바다는 저희가 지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임인년 새해에도 열정 있게 대한민국 앞바다를 지키겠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2022년 설 명절에도 인천은 안전한 바다가 되도록 저희 해양경찰이 책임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명절은 집에서 함께하지 못하지만 다음 명절은 집에서 엄마와 함께 보내고 싶어. 사랑해 엄마. 충성!
올해 설 명절에도 빈틈없는 안전한 바다가 되도록 책임지겠습니다. 화이팅!
올해 설명절에도 국민 여러분이 안전하고 깨끗한 바다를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양경찰 화이팅!
아버지 어머니, 올해도 바다를 지키느라 찾아뵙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근무하고 나중에 맛있는 거 들고 꼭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국민 여러분이 도움이 필요할 때 든든하게 경찰 지켜주는 든든한 해양경찰이 되겠습니다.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올해 설 명절에도 빈틈없는 안전한 바다가 되도록 책임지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바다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전하고 깨끗한 바다, 하늘에서도 든든하게 지키겠습니다. 설 명절 동안 선박사고와 응급상황에 대비해 해양경찰항공대가 긴급 대기하고 있습니다.
저희 해양경찰은 설 명절에도 깨끗하고 안전한 바다를 지켜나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전하고 깨끗한 희망의 바다! 해양경대 공백 없이 해상 치안과 해양안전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희 신임경찰은 뜨거운 열정으로 바다를 안전하게 지키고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안심하고 고향을 찾으실 수 있도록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부모님, 저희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올해도 저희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부모님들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합니다.
설날을 맞이하여 제주를 방문하는 귀성객 여러분,
저희 해양경찰이 안전한 바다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양경찰 화이팅!
민턴은 안전한 바다가 되도록 저희 해양경찰이 지키겠습니다.
바다는 저희에게 맡겨주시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전하고 깨끗한 희망의 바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괜찮아. 21년은 정말 힘든 한 해였습니다. 아, 잠시만요. 코로나
삼덕 출장소에서 바다와 함께 우리
올해 설 명절에도 안전하고 빈틈없는
사랑합니다. 아, 잠깐만. 받으십시오 하고 둘, 셋, 사랑합니다. 둘, 셋, 이렇게 오케이. 둘, 셋 하면 사랑합니다. 오케이.
둘, 셋, 사랑.